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하얀 액이 나옵니다.
현관문 장충막 맞추세요. 핵심은 너라고 치세요. 유리 들어왔습니다.
집에 이렇게 곳곳에 민들레가 많이 있어요. 굉장히 보들보들. 민들레를 두 주먹 정도 양을 넣었습니다. 먼저 빨간 홍고추 하나랑 마늘채 하고요. 양파를 반 개 정도 썰었습니다. 제가 얇게 채 썰었어요. 감식초를 약간 넣겠습니다. 집간장 2스푼 넣었습니다. 오미자청 2개, 들기름, 참깨, 까만깨도 약간요. 고춧가루도 한 스푼, 예. 고춧가루 1큰술, 맛있습니다. 민들레 무침을 먹어보겠습니다. 쌉쌀하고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면서 약간의 단맛도 나고 굉장히 건강해지는 맛입니다.
당신에게 선물로 꽃을 한 송이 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민들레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남편이 이렇게 꽃을 많이 가져왔네요. 밖에서 꺾어서 왔어요. 이렇게 저한테 주려고, 예? 왔는데 제가 아까 먹어봤죠. 저는. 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맛이 어떤가요?
정말 맛있어요.
쌉쌀하니 참 건강해지는 맛이죠. 이렇게 꽃을 올리니까 참 예쁘다. 그쵸?
민들레 나물이 이렇게 맛있는 줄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laughs>
<laughs> 무슨 <laughs> 유행가 가사 같아요. <laughs> 네, 지금까지 농부 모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서 빨리빨리 없어지네.
정말 맛있네. 민들레랑 <clears throat> 양파랑 깨랑 양념들이 너무 잘 어우러진다.
맛있다.